저는 회화과 이제 2학년으로 올라가는 장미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에게 실기고사를 볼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제 경험을 얘기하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지우개를 많이 챙겨라. 미술 실기고사를 보는 도중에는 지우개를 많이 떨어뜨리는 경우가 많아요. 저도 한 두세 개 떨어뜨리고 왔는데 그 지우개를 주는 시간도 너무 아깝기도 했고 지우개가 더러울 때 그걸 이렇게 손으로 문질러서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시간도 너무 아깝기도 하고 깨끗한 지우개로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 지우개를 정말 많이 챙겨갔어요. 지우개가 닳거나 그럴 때마다 계속 새 거를 꺼내 쓰는 그렇게 실기를 봤습니다. 두 번째, 연필을 많이 깎아가라. <laughs> 정말 당연한 소리겠지만 연필을 깎는 시간이 정말 정말 아깝고 또 연필을 많이 깎아가면 좋은 점이 뭐냐면 뭉툭해지잖아요. 그 뭉툭해질 때마다 계속 또 깎고 그러는 게 너무 힘들기도 하고 떨려서 제대로 못 깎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4B, HB, 2B 그런 식으로 되게 많이 진짜 뭉탱이로 한 다스 이렇게 깎아가고 그랬어요. 세 번째, 집게를 많이 챙겨라. 고정이 필요한 것들이 있을 때 되게 유용하게 쓰이는 도구예요. 그 집게와 종이 테이프 이런 것들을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시간 분배를 효율적으로 해라. 저 같은 경우에도 시간 분배 때문에 되게 초반에 애를 먹었어요. 저희가 시험 볼 때 모델을 그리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모델 시간과 쉬는 시간을 잘 이렇게 생각을 해서 미리 시험을 보기 전에 아, 이 시간에 이걸 하고 지금 이걸 하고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짜서 실기고사를 보고 왔거든요. 저희 꿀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내년에 꼭 한남대학교에서 저와 인사하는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.